안녕하세요. 오늘은 쿨톤 립 추천 영상 데려와 봤는데요. 평소랑 다르게 이야기하면서 같이 발라보는 시간 가져보려고 합니다. 쿨톤 립 추천이라서 쿨톤 메이크업 해보고 왔거든요. 이렇게 그레이 컬러 렌즈 착용했고요. 색감은 살짝 연보라빛과 핑크빛이 섞인 그런 느낌으로 연출해봤고, 언더 아이라인이랑 애교살 그려서 눈을 좀 크게 한번 연출해봤고요. 속눈썹 역시 붙이고 왔습니다. 립을 안 발라서 지금 굉장히 초췌해 보이는데 얼른 립 발라서 쿨톤 메이크업 전체적인 느낌과 어떤 립을 발랐을 때 어떤 느낌인지 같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맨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립은 삐아에서 신상으로 나왔던 라스트파우더립스틱 육 호 리듬감 컬러예요. 이 컬러는 제가 삐아 립스틱 소개하는 영상에서도 제가 정말 예쁘다고 많이 추천했던 컬러인데 리뷰한 이후로도 정말 잘 쓰고 있고 쿨톤 메이크업 할 때마다 꼭 바르고 있는 그런 컬러예요. 얼른 발라볼게요. 벌써 예쁘지 않나요? 전체적인 느낌은 이런 느낌이에요. 굉장히 포슬포슬하고 부드럽고 그리고 매트한데도 그렇게 건조하지 않아서 데일리로 바르기도 좋고 저는 화장대에 이 컬러를 항상 꺼내놔요. 어떤 메이크업에도 잘 어울리고 이질감 없이 잘 어울리더라고요. 오늘 메이크업이랑도 되게 괜찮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느낌 괜찮죠? 포슬포슬한 타입의 립스틱인데 포슬립보다는 약간 매트립에 가까운 지속력을 가지고 있어서 개인적으로 정말 마음에 들고 잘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 이 컬러 말고도 다른 컬러들도 다 되게 예뻐가지고 그 여섯 가지 전 색상 컬러를 저는 화장대에다가 쪼로록 이렇게 세워놓고 보면서 아, 오늘은 이거 발라야지, 이거 발라야지 하면서 메이크업을 정하는 편이에요. 그 정도로 정말 좋아하고 정말 정말 추천하고 싶은 립스틱입니다. 쿨톤 립 두 번째 추천은 클리오 매드매트립 로즈메어 컬러입니다. 이거 정말 너무너무 예뻐서 잘 쓰고 있어요. 아까 소개해드린 삐아 립스틱처럼 항상 얘네도 화장대에 올려놓고 제가 보면서 메이크업 하고 있는데 처음에는 되게 쿨한 컬러라고 생각했는데 이것도 발라보니까 엄청나게 쿨톤에 치우쳐진 컬러는 아니고 핑크 베이스가 좀 많이 들어간 로즈 핑크 컬러 있는데 이것도 빨리 발라볼게요.
이렇게 풀 립으로 발라봤는데요. 아까 삐아 컬러보다는 확실히 더 핑크기가 많은 컬러고 아까 삐아가 살짝 더 엠엘비비 느낌에 가까운 그런 핑크였다면 이거는 좀 더 핑크에 가까운 엠엘비비 컬러예요. 그리고 이것도 아까 삐아처럼 마찬가지로 매트립인데도 그렇게 많이 건조하지 않아서 살짝 촉촉한 느낌도 있어요. 전체적인 느낌은 이런 느낌. 되게 자연스럽죠? 풀 립으로 발랐는데도 컬러가 되게 부담스럽지 않고 건조하지 않다는 게 제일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조금만 건조하면은 이제 각질 부각이 많이 되고 요즘같이 겨울철에는 입술이 굉장히 뻣뻣해지고 건조해지거든요. 근데 이거는 약간 매트한 마무리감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발림성이 굉장히 부드럽고 촉촉하기 때문에 겨울철이든지 뭐 언제든지 정말 바르기 좋은 그런 제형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진짜 클리오 세일 때 너무너무 잘 산 제품이에요. 정말 만족합니다. 쿨톤 립 세 번째 추천은 삐아의 라스트 벨벳 립틴트 삼십칠 호 다 잊은 척 컬러예요. 이 컬러는 정말 처음 보고 너무 깜짝 놀란 컬러 중에 하나인데 삐아가 원래 웜 톤 립을 되게 잘 만들거든요. 쿨 톤 컬러가 그렇게 많지 않은데 이 시리즈의 이 컬러는 정말 쿨 톤 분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컬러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너무너무 특이하고 너무너무 예쁘게 나온 그런 컬러라서 정말 발라보고 놀랬던 기억이 있어요. 얼른 발라볼게요. 색감 진짜 특이하지 않나요? 핑크 베이스에 뭐 핑크 레드 컬러라든지 그런 컬러들은 브랜드들이 많이 출시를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모브 느낌의 보라색 느낌의 핑크 립은 정말 만드는 데가 별로 없어요. 근데 그런 힘든 일을 삐아가 해낸 거죠. 부드럽게 발색되는 이런 발색력 자체도 너무너무 좋고 컬러감이 정말 분위기가 있어가지고 여름 쿨 톤 분들부터 겨울 쿨 톤 분들까지 정말 너무너무 다 탐내실 만한 그런 컬러고 전체적인 느낌은 이런 느낌이고 삐아 공오호에는 굉장히 팥죽색으로 이렇게 발색이 돼 있던데 실제로 발라보면 그렇게까지 심한 느낌은 아니고 살짝 이제 회기가 느껴지는 보라색과 핑크색 사이에 있는 그런 느낌? 이 컬러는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다 쓰면은 재구매할 것 같아요. 쿨 톤이 아니어도 이거는 정말 너무 특이한 컬러이기 때문에 그리고 가격도 워낙에 저렴하잖아요. 그래서 꼭 하나 소장하고 있을 만한 그런 소장 가치가 있는 컬러라고 생각해요.
아까까지는 살짝 분위기 있는 그런 느낌의 쿨 톤 컬러들이었다면 이번에는 좀 더 화사한 느낌의 컬러 추천해드릴게요. 립플레저의 벨벳 틴트 래스팅 일 호 라즈베리 래스팅 컬러예요. 이 컬러는 굉장히 맑고 쨍하고 정말 정석적인 레드 컬러 제품인데 얼른 발색으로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고발색이죠. 요거는 립 브러쉬로 한번 살짝 펴발라볼게요. 얇게 바르니까 엄청 예쁘다. 전 이거 항상 그냥 본통째로만 발랐었는데 이것도 립 브러쉬로 바르니까 엄청 예쁘네요. 저는 파우더룸에서 이제 종종 쇼핑을 하는데 세 가지 컬러를 동시에 구매하면은 만 구천 원인가? 그 정도의 이제 인플루언서분이랑 같이 공동구매식으로 판매를 했던 게 있는데 마침 또 제가 잘 아는 인스타 이제 팔로워 친구분이셔가지고 제가 그분이 이제 스토리를 보고 바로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별 기대를 안 하고 구매했는데 이게 정말 퀄리티도 괜찮고 전 저렴하게 너무 잘 사가지고 마음에 들어요. 근데 이것도 살짝 두껍게 발리는 스타일의 틴트라서 저처럼 이렇게 정말 소량으로 얇게 펴발라주는 게 예쁘고 본통채로 풀 립으로 바르면 살짝 묻어남이 있고 지속력도 별로 안 좋아서 오히려 이렇게 소량으로 얇게 펴발라주는 게 지속력도 좋고 밀착력도 더 좋아요. 얇게 바른 것도 예쁜데 안쪽에다 한 번 더 진하게 그라데이션 해서 발라볼게요. 이것도 엄청 예쁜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제가 이거 구매해놓고 그렇게 자주 바르지 않았는데 올해는 이것 좀 자주 <laughs> 발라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예쁜데? 쿨 톤 레드 컬러 하면은 딱 생각나는 그런 핑크 베이스의 레드 컬러이긴 한데 그거보다는 유니크한 느낌의 컬러인 것 같아요. 살짝 더 딥한 느낌의 핑크 레드랄까? 오늘 룩이랑도 이 컬러가 제일 잘 어울리는 느낌이 들어요. 역시 블랙에는 레드죠. 다음으로는 촉촉 립인데요. 입큰의 셀피 코팅 틴트 삼 호 트위디 컬러입니다. 이 제품은 촉촉 립 중에서도 정말 광택이 좋은 걸로 제가 베스트 오 안에 꼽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인데요. 이것도 한번 발라볼게요. 광택이 장난이 아니죠. 한 번만 발랐는데도 와, 입술 진짜 통통해 보인다. 그쵸? 똑같이 아까 매트립들처럼 풀 립으로 발랐는데 진짜 통통해 보이고 입술이 두꺼워 보이네. 그리고 이게 진짜 광택이 장난 아니에요. 그리고 이런 촉촉 립들이 처음에만 반짝거리고 이제 시간이 지나면은 급격하게 마르고 건조해지기 시작하는데 이거는 광이 약간 되게 오래 간다고 해야 하나? 또 광택이 있는 제품들 중에는 립 컬러랑 광이랑 약간 분리되는 느낌의 그런 틴트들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밀리마주의 워터라이징 틴트라든지 그런 거는 색감은 입술에 붙는데 광택감은 이제 위 표면에 약간 둥둥 떠있는 그런 느낌으로 광이 올라오거든요. 근데 이거는 제품 자체가 굉장히 촉촉하고 따로 진짜 한 두세 번 바를 필요 없이 이렇게 한두 번 정도만 발라주면은 광이 원하는 만큼 잘 올라오고 촉촉립 좋아하시는 분들이면은 무조건 무조건 좋아하실 만한 제품인 것 같아요. 색감도 진짜 예쁘죠? 핑크인데 약간 레드가 섞인 핑크고 이런 컬러가 또 사계절 내내 바르기 좋거든요. 오늘 메이크업이랑도 은근히 잘 어울리는 것 같고 전체적인 느낌은 이런 느낌. 그 제가 입술이 정말 얇은데 이거 바르니까 좀 진짜 도톰해 보이는 플럼핑 효과가 있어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마지막으로 추천할 제품은 페리페라 잉크 틴트 세럼 이 호예요. 쿨톤 컬러 틴트 중에 진짜 이만한 틴트가 없는 것 같아서 얘도 같이 가져왔어요. 이것도 얼른 발색해볼게요. 아까 입큰 틴트가 착색력도 이렇게 강해가지고 지금 <laughs> 입술이 좀 핑크색이 많이 됐는데 페리페라 틴트가 색깔이 또 강하기 때문에 한번 위에 바로 올려볼게요. 이렇게 얇게 발랐는데도 광택이 지금 보이시죠? 이렇게 반짝거리는 거. 아까 입큰 정도의 그런 광택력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페리페라는 매트한 걸 정말 많이 썼거든요. 예를 들면 잉크 벨벳 틴트라든지 타투 립스틱이라든지 그런 제품들을 주로 많이 썼는데 이번에 이 잉크 틴트 세럼 써보면서 촉촉립도 정말 잘 만드는구나 싶더라고요. 와, 진짜 예쁘죠? 완전히 화사한 핑크도 아니고 그렇다고 칙칙한 그런 느낌도 아니고 중간 정도의 그런 채도와 중명도 그런 느낌이라서 촉촉 틴트 치고 정말 특이한 색감인 것 같아서 이것도 제가 요즘 정말 좋아하고 있는 틴트예요. 얘도 입술이 진짜 통통해 보이죠? 이것도 정말 제가 최근에 구매했지만 정말 괜찮은 제품이라서 이렇게 추천으로도 가져와 봤어요. 전체적으로 보면 이런 느낌? 쿨톤 립 추천 여섯 가지 데려와 봤는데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일부러 메이크업도 쿨하게 한번 연출해봤는데 스타일링도 쿨하게 해봤거든요. 그래서 립 컬러가 좀 더 돋보일 수 있게 한번 연출해봤는데 보시면서 좀 도움이 많이 되셨길 바라고요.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도 내일도 늘웨이즈 안녕!